양모 피크닉.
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
민지.
전방에 연속. 전방에 급커브 지역입니다.
근데 색깔 저렇게 하면 돼? 응. 노랑. 이렇게 하네.
음, 예쁘다. 어, 그게 괜찮은데, 제일.
아까는 흰색이 괜찮다며. 이거나.
노란색.
그래, 노란색 하자. 이렇게. 됐다.
그 다음에 이거 골라야 되고, 그 다음에 이거 골라야 돼.
음, 이거
어, 맞지?
해도 되나?
어, 어. 이, 이거 해도 되죠?
예, 아무거나.
응, 응. 하고, 요거는
이거는 어, 바닥에?
바닥에 까는 거래. 응.
노랑?
응, 좋다.
이걸로 하자.
그래.
산뜻하게.
요거는 지금 요거 유리컵하고 들었으니까 음료하고 조심해서 사재기 들고.
네. 아, 조심해야겠네요. 네네네. 아, 진짜요? 우와.
요 커피도 마셔도 되고 그러기네.
음.
안 마셔도 음료 이어 와서 먹어도 돼.
자, 우리 <laughs> 짐이 많아요.
이제 도와줄까? 여기다 끼워줘. 아니야, 쏙 버리는데. 어, 다시.
내가?
응.
음. 언니 리액션 왜 안 하는데 지금? <laughs>
<laughs> Wow, 판타스틱.
오, 이거 내가 떨까?
맛있게 먹을게요.
아, 아, 이거를 앞접시로 쓰자.
이거를 보면서
그러면은 종이컵이 하나 남는다. 어때? 그래. 종이컵이 필요가 없겠다, 많이. 종이컵가 별로 없네. 그렇다면 치킨을 들고.
엽떡에 치킨. 어, 이게 알레르기 먹었어.
떨어질까봐. 나는 이거 각재해야 된다. 그거.
안녕.
아무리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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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하나, 둘, 셋.
아, 우리 공식 포즈 해야지, 공식 포즈. 둘, 셋.
우. 그니 가는 어디?
아니, 그러면 위양모 하고 피, 피크닉 할래?
아, 그래.
어때?